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혈압 환자는 꼭 보십시오 마지막 편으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사람의 육체는 감히 말씀드리건대 지금의 의사들 수준으로는 사람의 생명에 관한 한 그 무엇도 결정 지을 수 없습니다. 그 DNA 게놈 발견으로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은 Watson 박사는 얼마나 겸손하신지 인간의 유전자에 대해서 훤히 아시면서도 우리가 사람에 대해서 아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했습니다. 100으로 보면은 사람에 대해서 아는 것은, 우리가 아는 것은 현재 의학으로서 과학으로서 알 수 있는 것은 10% 정도밖에 안 된다고 했습니다. 얼마나 겸손합니까? 그런데 우리나라 의사들은 의사 생활을 15년이나 한 20년 정도 하고 나면은 사람의 생명을 기간을 단정을 짓습니다. 말기 암 환자에게 3개월 정도 살겠습니다. 6개월 정도 살겠습니다. 시한부 생명을 의사 자기가 결정을 지어버립니다. 그런데 그 Watson 박사께서는 아스피린 한 알도 사람마다 다 각각 다르게 반응한다고 했습니다. 맞지 않습니까? 아스피린 한 알도 사람마다 다 각각 다르게 반응한다. 그러므로 획일적으로 무언가를 모든 사람을 획일적으로 판단해서는, 결정지어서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저는 이 말에 상당히 동의를 합니다. 근데 의사들이 시한부 환자들이 살아있지 않습니까? 3개월 시한부 환자가 살아있습니다. 6개월 시한부 환자도 살아있습니다. 15년, 20년째 살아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의사 그분들이 잘 사용하는 용어는 뭐냐 하면은 그분도 살아있는 그분들을 보고 하는 말이 기적이라고 합니다. 그럼 기적이라는 이 말 속에는 의사 자신도 잘 모르겠다는 말이 포함되어 있는 것 아닙니까? 기적입니다. 아유, 모르겠습니다. 이 말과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적이라는 단어로 의사들은 그 순간을 회피합니다. 그런데 환자나 환자 가족이 시한부 말을 들었을 때 그 충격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의사가 영상으로 촬영된 사진을 보면서 고개를 갸우뚱한다든지 차트에 빨간 줄을 쭉 긋는다든지 하는 것은 정말 의사들이 조심해야 되는 행동입니다. 그것을 보는 환자들은 고개를 갸우뚱하는 의사를 보고 자기가 무슨 크게 잘못되었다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그리고 사실은 의사가 뭔가 잘 모르겠다는 뜻으로 고개를 갸우뚱하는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영어로 된 차트에 빨간 줄을 쭉 긋는 것도 의사가 한 번 더 확인해 봐야 되겠다는 그런 의미가 될 수도 있는데, 환자가 보기에는 가슴이 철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사분들의 행동은 손짓과 몸짓과 행동을 상당히 환자들 앞에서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훌륭한 Watson 박사도 인간에 대해서는 10%밖에 모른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한국 의사들은 아직도 권위적이며 더욱더 겸손해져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의미에 따르면은 평균 혈압이 120인 사람이 운동을 하면 160, 180까지 혈압이 상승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운동하면 180, 200까지도 상승하는 게 정상이죠. 그리고 혈액의 점도가 높으면은 혈압이 상승하고 점도가 낮으면 혈압은 내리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는 혈압약으로 강제로 혈압을 내리게 하는 것보다는 첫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혈액을 깨끗하게 하면 당연히 혈압이 내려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혈액을 깨끗하게 하는 방법은 요즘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 아시는 상식을 행동에 옮기지 못해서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지, 그 아는 상식을 가지고 행동에 옮기면은, 그런데 그 행동에 옮기는 데는 꾸준한 노력과 인내와 고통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인내와 고통과 노력 없이 무엇이 되는 것이 있습니까? 세상에 쉬운 것이 어디 있습니까? 40세가 넘으면 혈압이 높아지는 게 정상입니다. 정상 혈압은 160까지 혈압이 올라갔다고 치더라도 안정을 취하면 30분 내에 정상 혈압으로 돌아오면 걱정할 필요가 없고, 안정을 취해도 정상 혈압으로 되지 않으면 고혈압 관리에 주의를 하여 약보다는 운동과 음식으로 완치시킬 각오를 하셔야 합니다. 쉽게 사람은 게으르기 때문에 쉽게 간단히 약을 먹어서 해결하려 하면은 위험은 항상 뒤따라오기 마련입니다. 의사가 고혈압이라고 하여도 평온한 중에 정상치에 가까우면 혈압 조절 기능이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에서도 말씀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팔의 굵기에 따라서 혈압의 어떤 재는 혈압 수치를 재는 그 방법이 달라야 되는데, 팔이 굵은 사람이든 가는 사람이든 똑같은 획일적으로 똑같은 기구에 의해서 혈압을 재는다는 것은 거기에 어떤 꼼수가 있는 것입니다. 팔 굵기가 40cm 이상인 사람과 20cm인 사람과 같은 혈압계로 측정하면 오차가 당연히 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선진국에서는 40cm 이상인 사람은 15를 빼고 20cm 정도 되는 사람은 10을 더해야 합니다. 그런데 병원에 가면은 팔 굵기에 관계없이 일률적으로 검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혈압이 높으면은 생활 습관과 운동으로 혈압을 낮추려 하지 않고 약으로 쉽게 혈압을 낮추려 하지 마십시오. 노력으로 혈압을 낮추려 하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사실은 피를 깨끗하게 유지하면은 모든 병의 근원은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까지 1부, 2부, 3부, 4부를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그 내용의 핵심은 피를 깨끗하게 하는 것입니다. 피를 깨끗하게 하는 것은 운동과 음식과 움직이는 것입니다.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것입니다. 생활 습관을 바꾸지 않고 약으로 모든 걸 해결하려고 하면은 당뇨도 마찬가지입니다. 약으로 해결하려고 하면 당뇨가 자꾸 약을 높여야 됩니다. 인슐린 양을 자꾸 높여야 되고, 혈압도 약으로 해결하려고 하면은 약의 수치를 자꾸 높여야 되고, 결과적으로는 약에 의해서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좌우지간에 많은 참고와 덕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여러분 다 같이 건강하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